안녕하세요, 죠니입니다. 오늘은 로아 익스프레스로 점핑을 하고 갈피를 못 잡는 분들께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이벤트인 로아 익스프레스 점핑과 캐시로 이용하는 트리시온 패스에 대해 설명하면, 트리시온 패스는 캐릭터 선택창에서 유료 구매가 가능하고 점핑되는 대륙에 따라 가격이 다릅니다. 원정대 내의 스토리를 가장 많이 진행한 지역까지 점핑이 되기 때문에 만약 신규 유저라면 베른 점핑만 가능합니다. 익스프레스는 신규 캐릭이나 접속 기록이 없는 캐릭터에만 사용이 가능하고 계정당 한 번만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신중하게 써야 합니다. 설정한 뒤에는 해당 캐릭터를 삭제해도 복구가 되지 않으니 조심하세요. 참고로 익스프레스를 사용한 캐릭은 트리시온 패스 점핑 성장이 불가능합니다. 익스프레스를 사용했다면 스토리 모드와 점핑 모드 선택이 가능한데 이 둘의 차이는 1부터 50레벨까지의 스토리를 보느냐입니다. 점핑 모드라고 스토리를 아예 넘어가는 게 아니라 로엔델, 욘, 페이튼 스토리는 봐야 하고 스토리 모드 보상이 카드 각인서 보석인데 굳이 꼭 챙길 필요는 없습니다. 신규라면 스토리는 꼭 한번 보는 걸 추천하지만 빨리 올라가고 싶은 분은 그냥 점핑을 해도 무방합니다. 점핑 모드를 선택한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뭔가 이것저것 뜨는데 뭘 해야 할지 모르죠? 일단 아이템 창에서 점핑 장비를 착용하고 그 밖에 기본적으로 주는 아이템도 정리합니다. 그럼 아이템 레벨 325가 되는데 J를 눌러서 보라색으로 뜨는 가이드 퀘스트를 받아 따라가면 됩니다. 핵심 가이드 퀘스트는 꼭 다 하셔야 됩니다. 원정대영지 퀘스트인 서기관 테오의 초청장 퀘스트만 동선상 나중에 하도록 하죠. 그리고 미니맵 아래에 선물 아이콘을 클릭하면 익스프레스 미션과 성장 미션을 볼 수 있는데 여기에 여러분이 해야 할 것들이 거의 다 나와 있습니다. 플레이하다가 뭘 해야 할지 모를 땐 미션들을 보고 정해도 됩니다. 익스프레스 미션 중 필수 미션을 하면 토큰 상자를 주는데 그 토큰으로 지금 입은 장비를 강화해 직접 성장해야 합니다. 이번 점핑은 915 장비를 바로 주는 게 아니라 이런 미션을 통해 주는 재료로 강화를 해서 915까지 쉽게 올라갈 수 있게 해주는 시스템입니다. 915 이후에는 그 장비를 그대로 강화해서 이어나가면 되고요. 가이드 퀘스트를 하다 보면 카오스 던전에 가라고 하는데요. 카던 공명 1단계를 클리어하면 익스프레스 미션 2개가 한 번에 클리어되기 때문에 공명 1단계 한 바퀴만 돌면 됩니다. 카오스 던전은 하루에 2회 입장이 되고 실패 시 횟수가 날아가니 조심하세요. 참고로 들어가기 전에 Alt P를 눌러 이벤트로 받은 펫을 미리 소환하면 편합니다. 카던을 클리어하면 익스프레스 미션 보상으로 토큰 상자를 얻습니다. 가이드 퀘스트에 재련하기가 있으니 겸사겸사 토큰으로 재련을 하면 400레벨이 됩니다. 익스프레스 장비 강화는 100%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서 재련 버튼을 누르고 ESC를 하면 delay 없이 바로 재련이 된답니다. 꿀팁! 어빌리티 스톤 세공 가이드 퀘스트를 하고 돌도 장착해주세요. 빨간불이 떠있는 보상들은 모두 받아줍니다. 신규든 복귀든 점핑을 하면 기본적으로 모험에서 호감도, 원정대 레벨 보상을 어느정도 받을 수 있습니다. 핵심 가이드 퀘스트를 다 하면 로엔델로 가는 가이드 퀘스트가 생깁니다. 신규 유저라면 크론항구에서, 이전에 했던 유저라면 베렌성의 에아달린에게서 퀘스트를 시작하게 되는데 여기서 로엔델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아까 하지 않았던 서기관 테오의 초청장 퀘스트를 따라 원정대 영지 개방을 하러 갑니다. 복귀 유저라면 가는 길에 오페르 섬과 토토이크에 들러 개편된 섬의 마음과 모코코 보상을 받아주세요. 루테란에 도착해 루테란성 스퀘어를 타면 영지 퀘스트가 진행되고 영지 퀘스트를 끝내고 나면 후에 배틀 아이템과 강화 재료 제작을 대비해 제작 공방 2레벨 연구 정도는 해놓는 게 좋은데 필요한 재료는 거래소에서도 구할 수 있지만 루테란 근처 필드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지도에서 마우스를 올려 각 지역마다 채집물을 확인할 수 있는데 저는 레이크바에서 캐는 게 가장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재료를 모아서 연구를 시작하면 12시간이 걸립니다. 미리 해놓는 이유가 있죠? 루테란성을 귀환지로 저장해두면 귀환의 노래로 언제든 올 수 있으니 까먹지 마시고 레벨업이 목표라면 로엔델로, 다른 미션을 하며 해당 레벨대 콘텐츠를 즐겨보고 싶다면 루테란성에서 바로 하시면 됩니다. 어비스 레이드, 어비스 던전, 가디언 토벌 등 지금 레벨에도 갈 수 있는 곳이 많은데 이런 콘텐츠에서 다른 장비를 획득한다 해도 지금의 익스프레스 장비는 미션만 하면 재련이 가능하니 장비를 바꿀 필요는 없다는 거. 간혹 큐브 보스러시 플래티넘 필드 입장 퀘스트가 안 뜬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입장권이 있어야 가이드 퀘스트가 뜨니 참고하세요. 레벨업을 위해 로엔델로 가면 익스프레스 미션이 완료되지만 익스프레스 미션 2단계에 로엔델 마지막 메인 퀘스트인 라디체 클리어 필수 미션이 있기 때문에 결국 메인 퀘스트를 다 하셔야 합니다. 일반 퀘스트는 겸사겸사 해주면 나중에 편해요. 메인 퀘를 클리어하면 주는 토큰으로 재련을 하고 또 다음 미션을 하면 되는데 다른 미션은 건너뛰더라도 필수 미션은 전부 클리어해야 레벨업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필수 미션에 있는 카오스 던전이 하루에 2회밖에 못 가기 때문에 하루 만에 다 끝낼 순 없습니다. 필수 미션으로 얻은 토큰으로 강화를 해나가면서 익스프레스 미션 4단계의 페이튼 유언장 퀘스트까지 완료하면 드디어 운명의 날 6강 장비를 얻어 915레벨이 되고 낙원의 문과 가디언 토벌 4단계까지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장비를 계속 강화해 1005레벨이 되면 파푸니카에 입성할 수 있고 올 15강을 해서 1050레벨이 되면 카오스 던전에서 다음 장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익스프레스를 떠나서 기본적으로 재료 수급을 위해 하루에 카오스 던전 2회, 1일 에포나 3회, 가디언 토벌 2회, 그리고 주간으로는 어비스 던전, 어비스 레이드, 도전 가디언 토벌을 해야 하는데 1일 에포나는 포인트로 골드 교환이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이러한 콘텐츠에서 나오는 입장권으로 큐브, 플래티넘 필드, 보스러시도 하고 캘린더를 보고 카오스 게이트, 필드 보스, 기타 이벤트도 챙기고 평일 오후 9시, 주말 오후 2시, 9시에 나오는 모험섬도 챙기면 좋습니다. 중간중간 생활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익스프레스 이벤트가 끝나는 10월 14일 이후에는 점핑 장비가 사라지니까 그 전에 익스프레스를 졸업하는 거 까먹지 마세요. 말씀드린 것 외에도 즐길 수 있는 콘텐츠가 정말 많지만 익스프레스 레벨업을 위한 간단한 길잡이였습니다. 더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쪼바!